24타경 3296 세천삼정그린코아 31평 3층 입찰기일 24년 3월 6일 유찰가 1억 7,920만원. 건축연도 2017년 254세대 총주차대수 312대 건설사 삼정건설. 본건은 사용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고 평수 또한 수요가 있는 평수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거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지하철역까지 도보로의 접근성은 떨어지고 중고등학교 또한 인근에 위치해 있지는 않기에 본건 지역의 큰 단점으로 판단됩니다. 본건 인근에 중형마트, 세탁소, 미용실, 식당, 편의점 등 주거편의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으며 본건 주위로 하여 아파트 부근에 상권이 활성화된 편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확인한 바 소유자 가족만 전입되어 있습니다. 세천초등학교 세천삼정그린코아 2단지 22층 종 3층 남향 방 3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2억 4,500만원. KB시세 2억 5,500만원. 네이버 최저가 2억 5천만원입니다. 전화상담 010-958-2597.